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에 힘이 있는 것은 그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의 말을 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하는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기 나오는 실상이 무엇입니까? 현재 나타난 상황, 현재 보여지는 모습, 형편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믿음이란 무엇인가? 현재 눈앞에 나타난 실상, 현실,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장차 이루어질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죽은 자와 같은 자신의 늙은 육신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이 장차 주실 하늘의 별처럼 번성한 후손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의 몸이 늙었다는 것과 아내 사라의 몸의 경수가 끊어졌다는 것은 지금 아브라함의 눈앞에 펼쳐진 실상입니다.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후손들이 번성할 것이라는 약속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눈앞에 보이는 실상을 바라보지 않고 장차 하나님이 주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바라보았다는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우리의 실상은 대부분 꽃길이 아니고 가시밭길이죠. 우리 실상은 어렵습니다. 우리의 실상은 늘 속상하고 답답하고 암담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암담한 실상을 말하기보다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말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실상을 말하지 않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실상을 이야기하지 않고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암담한 현실이나 문제의 실상만 이야기하지 마시고 정말 내 마음이 원하고 소원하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믿음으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그 말을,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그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고 간절한 기도가 되어질 때 하늘 문이 열리고 응답의 문, 기적의 문이 활짝 열려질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눈앞에 보이는 비관적인 실상만 이야기하지 마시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의 실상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계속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